낙찰 받아가지고 우리 카페에다가 나 낙찰 받았어요 라고 막 글 좀 써주세요. 카페에 리치우머님께서 질문 올리신 게 있었거든요. 유튜브로 제 강의를 보셨대요. 그리고 나서 다른 경매학원에서 공부를 하셨대요. 왜요? <laughs> 하여간 그렇고, 그래서 작년에 낙찰 받으셨대요. 아, 축하드립니다. 낙찰. 자, 낙찰도 받으셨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도 헷갈리고 계시대요. 뭔가 좀 어렵다, 헷갈린다. 그리고요, 지금 돌이켜보니까 작년 시점이 좀, 그죠? 작년이 시장이 높았었죠. 네, 높은 시점에 받은 거라 지금 주변에 입주 물량도 있고 해가지고 어, 어려움에 처하셨다 이런 말씀이신데, 다행히, 아, 다행히 세입자를 구하셨네요. 아, 세입자를 구하셔서 전세를 놓으셨어요. 그러고 나서 지금은 되려 의욕이 떨어지셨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그런 경향이 좀 있어요. 저도 뭐 이제 경매 아카데미를 운영하는 거니까 학원이나 마찬가지잖아요. 운영하는 입장에서요, 수강생들이 낙찰을 받았어요라는 소식이 많이 올라오면 운영자 입장에서는요 정말 좋습니다. 그게 곧 홍보거든요. 그리고 낙찰을 많이 받으면 우리가 마치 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운영자 입장에서도 생각해봐도요, 회원들이 낙찰을 좀 받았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 마음이 조금 더 가잖아요. 그러면 회원들의 수익은 모르겠고, 그건 난 모르겠어. 하지만 낙찰 받았다는 사실은 좋아. 그러니 낙찰을 받게끔 유도하는 경향도 있습니다. 조금 높게 쓰세요. 아, 괜찮아요. 이런 경향이 있을 수가 있어요. 내가 특별히 어디를 폄하하고 비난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제가 그렇다는 얘기야. 제가 그래, 나라고 하자. 내가 여러분들이요, 아, 난 여러분들 수익이 상관없어. 아이, 돈 벌거나 말거나 뭔 상관이야. 제발 높게 낙찰 받으세요. 낙찰 받아가지고 우리 카페에다가 게시판에다가 나 낙찰 받았어요 라고 막 글 좀 써주세요 라고 제 속마음은 그렇게 얘기를 해요. 하지만 그러면 여러분들 수익이 안 나잖아요. 네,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안 하고 수익을 바라보고 제발 낮게 입찰하세요. 낙찰을 못 받아도 좋으니까 낮게 입찰하세요. 낙찰 소식 안 올라오면 가지고 뭐 어때? 괜찮아요. 경매를 하다 보면 낙찰받고 싶어지다 보니까 높게 쓰는 경향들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아마 우리 리치모님께서도 받을 때는 좋았는데 받고 보니까 좀 높은 것 같다. 근데 사실 그때 시장이면, 작년 시장이면요, 높은 것도 안 했을 거야 사실은. 지금 지나고 나니까 아, 그때가 높았네라는 느낌이 나는 겁니다. 예. 지금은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아, 이미 지난 일입니다. 뭐 어쩔 수 없습니다. 그거를요 고민해봐야 뭐 달라지는 거 없잖아요. 그리고 전세 놓으셨잖아요. 일단 그냥 세팅해놓고 놔두세요. 시장이, 시간이 흐르면 또 달라집니다. 아직 손해본 거 아니잖아요. 놔둬. 그리고요, 다시 하세요. 경험을 했기 때문에 아, 이제 낙찰이 목표가 아니구나, 낙찰이 다가 아니구나, 돈 버는 게 중요한 거구나 깨달으셨잖아요. 이제 그걸 깨달음을 바탕으로 투자를 하시면요, 더 좋은 결과가 나올 겁니다. 사실 저도 첫 낙찰이 그랬잖아요. 제가 낙찰받고 갔더니 안 팔려. 이 얘기 듣고 저도 멘붕에 빠졌잖아요. 저도 어쩌면 그게 저한테 큰 약이 됐어요. 아, 낙찰받다가 안 팔리면 정말 큰일 나는구나. 그 다음 물건부터는 정말 조심조심 입찰을 했거든요. 싸게 낮게. 그러다 보니까 지금까지 시장에서 죽지 않고 살아남아 있습니다. 그냥 좋은 경험하신 거고 좋은 약이 된 거니까 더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요, 이제 지금 슬럼프에 빠져서 뭐 의욕이 없다 이런 말씀하셨 또 있으셨어요.
어, 그거를 어떻게 극복하셨냐? 저한테도 이제 그런 말씀 하셨잖아요. 어떻게 극복했느냐? 가끔 제가 저도 이제 왜 힘들 때가 있잖아요. 슬럼프가 오고 오늘따라 나가기 싫어. 저 그러면요, 그냥 안 나가버려요. 아, 오늘 힘드네. 의욕도 없네. 에이, 그냥 당, 방바닥에 누워서 도장이나 찍어볼까? 방바닥에 누워가지고요, 이렇게 저기 웃통 벗고요, 누워서 뒹굴뒹굴 해보세요. 등짝이 쩍쩍 붙어요. 얼마나 재밌는데요. 그러면서 누구죠? 누구 노래? 그 노래? 난 잘 살고 있다. 이 노래.
장기야.
어, 장기하 노래 들으세요. 어떻게 살고 있니? 난 잘 살고 있다. 이러면서요. 그 노래 말고 또 그 앞 노래 있었잖아요. 왜? 그 왜 커피 먹었잖아요. 왜 뭐, 뭐, 삼 일 된 커피 한 잔을 마시며 이 노래. 아, 그죠. 뜨거운 커피를 마시면서 장바닥에, 예, 방바닥에, 그렇지. 노래 잘 부르네. 불러봐. 예. 차라리 슬럼프가 왔어. 그럼 그냥, 그냥 슬럼프를 그냥 즐겨버리세요. 아, 좋아. 아, 힘든데 오늘 그냥 제껴. 그렇게 뒹굴뒹굴 하다 보면요, 문득, 아, 좀 나가볼까? 이런 느낌이 납니다. 네, 그때 나가는 거예요. 나가서 바람도 쐬고, 아, 그냥, 어, 내가 살아있구나, 도 느끼고요. 그리고 이미 리추머님은요, 그런 고민을 하면서 카페에 글을 올리셨잖아요. 에이, 슬럼프 아니야. <laughs> 괜찮습니다. 아, 아직도 그냥 놀러 오세요. 예, 놀러 오셔가지고요, 여기 와서 시원한 커피 한 잔 드시고 가세요. 예, 그러면 슬럼프고 뭐고 다 날아가겠네요. 자, 그래서 좋은 공부하셨다 생각하시고, 이제부터는요, 투자를요, 정말로 신중하게 천천히 두드려가면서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앞으로 길게 할 건데요, 뭐. 음, 좋습니다. 자, 지혜님의 여름아 부탁해 라는 어, 음악을 듣고 오겠습니다. 잠시 어,